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시니어 건강에 꼭 필요한 정보, 바로 무릎 관절 건강을 지키는 7가지 생활 습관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무릎 정말 중요하잖아요? 걷고 서고 움직이는 모든 활동의 중심이니까요. 자, 그럼 함께 무릎 건강을 꽉 잡는 비법을 알아볼까요? 시작합니다. 첫째, 무리한 쪼그려 앉기나 양반다리는 이제 그만. 쪼그려 앉거나 양반다리를 하면 무릎에 엄청난 압력이 가해진대요. 마치 무거운 아령을 무릎 위에 올려놓는 것과 같다고 상상해보세요. 피하는 게 좋겠죠? 둘째, 체중 유지 정말 중요합니다. 몸이 무거우면 무릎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을 덜 수 있답니다. 건강한 식단과 꾸준한 운동으로 체중을 관리해주세요. 셋째, 걷기. 그냥 걷는 게 아니에요. 매일 20분에서 30분 정도 가볍게 걷는 건 무릎 관절에 아주 좋은 운동이래요. 산책하듯이 즐겁게 걸어보세요. 햇볕도 쬐면서 비타민 D도 충전하고요. 넷째, 계단. 무릎에 적일까요? 아닐까요? 계단을 오르내릴 때는 천천히 그리고 조심스럽게 난간을 꼭 잡고 한 걸음씩 내딛는 거 잊지 마세요. 가능하다면 엘리베이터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째, 스트레칭. 몸을 부드럽게. 무릎 주변 근육을 부드럽게 유지하는 스트레칭은 정말 중요해요. 뻣뻣한 근육은 무릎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무릎 건강을 지켜보세요. 여섯째, 따뜻하게 무릎을 사랑으로 감싸주세요. 차가운 날씨에는 무릎을 따뜻하게 보호하는 것이 중요해요. 무릎 담요나 따뜻한 찜질팩으로 무릎을 따뜻하게 해주세요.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일곱째, 식탁 위의 보약, 단백질과 칼슘. 무릎 건강에 좋은 음식을 챙겨 먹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단백질과 칼슘은 뼈와 관절을 튼튼하게 해주는 필수 영양소랍니다. 우유, 생선, 콩, 채소 등 다양한 음식을 골고루 섭취하세요. 자, 오늘 알려드린 이 7가지 생활 습관만 잘 지켜도 무릎 관절은 훨씬 더 건강해질 거예요. 무릎 건강 어렵지 않죠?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서 건강한 무릎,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봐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안녕.